영광의 하나님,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 앞에 나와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그 영광의 주님의 빛을 받아서 열방의 빛을 비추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예, 오늘은 선교에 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선교에 대한 설교를 하면 나와는 상관없는 말씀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죠. 선교사로 헌신할 분들에게나 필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해서 아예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은 흔히 생각하는 해외 선교만은 아닙니다. 예, 선교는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빚진 자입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 되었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복음을 들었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거듭난 사람들은 복음의 빚진 자로서 누구나 그 순간부터 복음을 전하는 삶, 곧 선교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내 삶의 자리라는 사역지로 파송받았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가정이 그 사역지일 수도 있고 내가 일하는 직장이 그 사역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넓게 본다면 우리는 모두 선교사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그곳으로 파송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선교에 관한 이 말씀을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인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하고 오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는 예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파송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 말씀만 보면 선교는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선택한 열두 명만 파송하지 않았습니다. 좀 더 많은 제자들도 파송했습니다. 열두 명을 보내는 모습과 칠십 명을 보내는 모습 사이에 특별한 차이점은 없습니다. 열두 명을 파송할 때나 칠십 명을 파송할 때나 예수님은 똑같이 진지하게 파송하십니다. 그들에게 부탁하는 말씀도 거의 비슷합니다. 열두 명의 제자에게는 특별한 부탁을 하고 칠십 명에게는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의 부탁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때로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사람을 돌려보낸 적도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내가 경험한 일을 증언하라 부탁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모든 것을 버리고 자신을 따르라고 하셨지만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살고 있는 곳에서 변화된 삶을 통해 그리스도를 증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다르게 명령하셨는지 그 개별적인 이유는 잘 알지 못합니다. 분명한 것은 그 모든 것이 다 우리 주님의 명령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제자나 자기가 살던 곳에서 주님을 증언한 제자나 모두 주님의 명령을 따라 선교 사명을 감당한 신실한 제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곳에서 사역을 감당하든지 우리 모두가 주님께 파송받은 선교사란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 선교의 사명을 새롭게 다짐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선교할 때 하지 말아야 할 일과 해야 할 일이 함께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하지 말아야 할 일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돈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 선교 사역을 하려면 분명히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해외로 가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가까운 곳에서 의료 선교를 하려고만 해도 돈이 필요합니다. 노숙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려고 해도 돈이 필요합니다. 심지어 직장의 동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해도 돈이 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라 그러셨습니다. 우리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말씀 <clears throat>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예, 전대는 당연히 돈주머니를 가리키고 배낭은 음식을 담는 것을 가리킵니다. 신발을 가지지 말라. 그 말은 아마도 여분의 신발을, 한 켤레의 여분의 신발을 갖지 말라, 그런 말씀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모든 것들은 선교 사역을 할 때 대단히 요긴하게 쓰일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갖지 말라 그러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여러분, 선교 사역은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선교 사역은 우리의 계획과 머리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선교 사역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선교 사역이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일해야 합니다. 돈이 많으면 돈을 의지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충분한 자원이 준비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잘 준비된 그 자원을 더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선교 사역이 단순히 경제적 이득을 추구하는 비즈니스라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선교는 잃어버린 영혼을 추수하는 영적인 사역입니다. 우리가 추수하는 그 추수지의 주인이 따로 있습니다. 일은 전적으로 추수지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달린 일입니다.
예, 그러므로 돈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세상은 돈이면 다 되는 줄 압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은연중에 그런 사고방식에 물들어서 돈이면 다 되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선한 열매를 기대한다면 무엇보다 먼저 돈을 의지하는 마음부터 버려야 합니다. 둘째, 방법을 모르는 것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에 있는 선교에 관한 지침들을 읽다 보면 약간 의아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중요한 말씀에서 막상 선교 방법에 대한 말씀은 거의 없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칠십 명을 둘씩 짝지어 보냈다는 말씀에서 동역의 방법론을 찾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방법론에 대한 지침이 전혀 없다고 보는 것은 지나친 해석입니다. 또한 이 말씀에 방법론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방법론을 완전히 무시했다고 보는 것도 지나친 해석입니다. 예수님께서 선교사역을 감당하시면서 좋은 모델을 직접 보여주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자연스럽게 그런 방법을 보고 배웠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만 가지고 예수님은 방법론을 무시하셨다고 해석하는 것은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중요한 선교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시면서 방법론을 거의 언급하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전도하라 그러면 대뜸 뭐라고 말합니까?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그런 대답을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적절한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복음을 전하는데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것도 사실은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입니다. 깊고 심오한 이야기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불치의 질병에서 치유받은 것과 같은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단지 여러분의 삶이 예수님 때문에 변화된 것, 그것만 전하면 됩니다. 방법론이 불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방법론을 지나치게 과신하는 것도 우리가 버려야 할 태도 가운데 하나입니다. 셋째, 늑장 부리지 말아야 합니다. 사 절 후반부에 보시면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결코 다른 사람에게 인사하는 것과 같은 예의도 지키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선교사역을 감당하려면 사람들에게는 무례한 자가 되라 그런 뜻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동양적인 문화에서 문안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아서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옛날에 어른들이 길을 가다가 아는 사람 만나면 인사하느라 가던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대가족이 살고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안부를 물어야 합니까? 부모님 시작해서 어린 자녀 한 명씩 안부를 물어봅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난번에 새끼를 어미소는 잘 지내는지, 새끼는 잘 크고 있는지 물어보죠. 또 동네 사람 안부까지 다 물어봅니다. 그 사람은 잘 지내는가? 저 사람은 잘 지내는가? 그리고 그렇게 장시간 대화를 나누고 나서야 비로소 가던 길을 계속 갈 수 있습니다. 어차피 시간 약속을 정확히 하고 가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급할 것이 없습니다. 옛날 어른들이 시간 약속을 어떻게 합니까? 열 시에 만나 그럽니까? 아침 먹고 점심 낮에 만나 그러잖아요. 휴대폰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잘 이해가 안 되죠. 사실은 어떻게 만나는 것인지. 그렇지만 그렇게 만납니다. 저는 점심 나절이 몇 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약속하고 만나기도 했습니다. 급할 것이 없습니다. 한번 길을 나서면 사람들과 만나서 인사하느라 시간을 다 보냅니다. 이런 문화가 우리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비슷하게 공동체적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에게나 문안하지 말라, 이런 말씀은 이런 배경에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사역은 긴박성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선교사역을 감당할 때는 그렇게 늑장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시간이 나면 언젠가 전도하겠지 미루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어떻게 선교사역을 감당해야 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필요한 자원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예, 시작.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일꾼이 필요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됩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는 것은 언제나 변치 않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정말 추수하려고 들판에 나가보면 일꾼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추수의 주인이십니다. 선교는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에 달린 일입니다. 그러므로 선교 사역을 감당할 때 일꾼이 부족하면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보내주십니다. 이 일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일이라면 그분께서 필요한 일꾼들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오래전 중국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 있었던 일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간수성에서 연길까지 기차를 타고 삼 박 사 일 걸려서 온 형제가 있었습니다. 제게 성경을 공부하겠다고 그 먼 길을 온 것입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와서 삼 박 사 일 공부하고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 형제가 제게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우리 마을에 한번 와주십시오. 우리 마을에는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서 성경을 배우고 싶어 하는데 가르쳐주는 이가 없습니다. 그때 그분의 말을 들으면서 추수할 곡식은 많은데 일꾼이 부족하다는 주님의 탄식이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주여, 이 땅에 추수할 곳이 많습니다. 일꾼을 보내주십시오. 나중에 간수성의 성도인 란조우에 가서 일꾼을 세우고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참여해보면 일꾼이 부족하다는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추수할 곡식은 많은데 일꾼이 부족하다고 탄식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주께서 필요한 일꾼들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둘째, 우리 역할을 정확히 알고 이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역할의 범위를 넘어서는 일까지 해보려고 하다가 크게 낙심하기도 합니다. 선교 사역을 바르게 감당하려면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지 범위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오 절을 볼까요? 예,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여기서 평안을 비는 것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를 선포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계속 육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 예, 시작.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도 돌아오리라. 예, 무슨 말입니까? 평화의 복음을 듣고 그것을 받아들이면 그 사람이 평화의 아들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 축복은 모두 전도자에게로 돌아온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까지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발에서 먼지를 떨고 그 동네에 심판을 선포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 말은 심판의 날이 가까이 왔다는 말입니다. 말씀을 거부하면 심판을 선포하라, 그 말입니다. 물론 이 말씀을 모든 상황에 문자적으로 실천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집에 전도하러 갔다가 거부한다고 해서 먼지를 털어버리고 심판을 선포하고 그렇게까지 할 일은 아닙니다. 다만 한 가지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순히 복음을 전하는 것, 거기까지라는 사실입니다. 결과까지 책임을 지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결과를 다 책임지라고 하셨다면 우리는 지쳐서 미리 사역을 포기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 모든 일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우리가 경험한 복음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해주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복음이 필요한 영혼에게 여러분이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서툰 복음 증거도 사용하셔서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셋째, 선교 사역을 감당할 때는 담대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삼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삼 절, 예, 시작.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예수님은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그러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분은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안 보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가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우리 십육 절을 볼까요? 십육 절 시작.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제자들의 말을 듣는 자는 곧 예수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의 대사로 파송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홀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끼리 단독으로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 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십구 절에서 선교의 명령을 주신 다음에 이십 절에서는 약속을 주고 있습니다. 무슨 약속입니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약속입니다. 비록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지만 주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대신 주님께서 전도자의 그 걸음에 반드시 동행하겠다, 함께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선교사역 하다 보면 어려운 일이 참 많죠. 특히 복음 전파가 자유롭지 못한 공산권이나 이슬람권 사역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정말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홀려 버려두지 않습니다. 그 믿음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은 우리에게 아무 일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다는 사실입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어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리 가운데 던져진 어린 양과 같은 존재라는 사실만 부각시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그런 뜻이 결코 아닙니다. 비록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지만 주님 우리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수년 전에 중국에서 있었던 감동적인 이야기가 기억이 납니다. 잘 아시겠지만 중국에는 지하교회가 있고 정부 인가를 받은 삼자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처음에 지하교회로 시작되었습니다. 초기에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핍박을 당해도 계속 모였습니다. 공산당에게 발각되어서 여러 차례 감옥에 다녀왔습니다. 그래도 계속 모였습니다. 화가 난 공산당 간부가 강력하게 선포했습니다. 공산당이 망하기 전에는 결코 허가하지 않겠다. 그래도 계속 모였습니다. 나중에 이 간부가 지쳐서 타협안을 제시했습니다. 허가해 줄 테니까 대신 눈에 안 띄는 시골 지역에 가서 모여라.
그 전사님이 알았다고 하고는 계속 도시에서 모였습니다. 다시 와서 야단을 칩니다. 왜 도시에서 모이느냐? 다 우리 교인 여기 사는데 어디 가서 모이겠느냐? 반박했습니다. 이 간부가 다시 타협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면 등록은 시골에 해놓고 대신 여기서 실제로 모이는 것은 모여라. 나중에 자꾸 문제가 생겼습니다. 등록은 시골에 되어 있고 실제로 도시에서 모이고 있으니까 감사를 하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간부가 자기가 옮겨주었습니다. 자꾸 문제가 생기니까 도시로 그냥 옮겨준 것입니다. 결국은 처음에 원했던 그 장소에서 인가받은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 간부가 대신 조건을 걸었습니다. 대신 십자가는 외부에 달지 말라. 처음에는 십자가를 내부에만 달았습니다. 나중에 전사님이 작은 십자가를 건물의 뒤쪽에 안 보이게 달았습니다. 또 찾아왔습니다. 왜 십자가를 달았는가? 인가받은 교회인데 십자가를 안 달을 수가 있는가? 또 대꾸했습니다. 이 간부가 타협안을 제시했습니다. 대신 작게 달아라. 얼마 지나고 이 전사님이 십자가를 큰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이번에는 앞에는 달지 말라 야단을 치고 갔습니다. 얼마 후 앞에다 옮겨버렸습니다. 결국은 인가받은 교회가 되고 십자가를 걸고 당당하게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교회가 이 교회처럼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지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승리를 믿고 담대하게 우리의 선교 사역을 지속해 나가는 것입니다. 나중에 전사님이 공산당 간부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공산당이 망하기 전에는 인가하지 않겠다고 하더니 어떻게 된 것이냐? 그때 이 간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기독교가 공산당보다 더 세다. 아무도 기독교를 이길 수 없다. 어쩌면 이런 두려움 때문에 요즘 다시 기독교 탄압 정책을 강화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교회가 돈이 많아서 승리했습니까? 아니면 방법이 좋았습니까? 이 교회는 돈도 없었고 방법도 좋지 못했습니다. 공산당의 압제 아래서 교회를 세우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정말 어린 양이 이리 가운데 있는 것과 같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일사각오의 신앙을 갖고 담대히 나아갔을 때 믿음으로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자 하는 뜨거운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믿지 않는 가족을 전도하고 싶지만 그 일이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친구나 직장 동료를 전도하는 것이 먼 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결과까지 책임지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확신을 갖고 복음을 증언하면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서 결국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세상을 이기신 주님을 의지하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복음을 전하려고 오랫동안 기도해봤지만 기회를 잡지 못해서 실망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혹은 몇 차례 복음을 전했지만 열매가 없어서 낙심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런 분이 있다면 이 가을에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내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듣고 복음의 문이 열리기를 기도하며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 사랑을 베풀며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거둘 것이라는 주님 말씀을 의지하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